입시 제도의 허점 그리고 부정과 비리 청탁이 있다는 사실은 아무리 작은 건이라도 저는 일벌백계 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부터 시작된 실태조사 결과와 그 후속 조치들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솔직히 얘기해서 지난 문재인 정권을 무너뜨린 시작점은 저는 조국 사태라고 생각합니다. 너는 안 되고 나는 돼. 이런 이중적 마인드죠. 대표적인 분이 저는 정대협 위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조국 부부의 아들 조지 워싱턴대 온라인 대리시험 의혹. 온라인 대리시험이라는 게 이제 현장에 있지 않은 아들의 부모가 지금 시험을 도와준 걸 얘기하는데 담당 교수에서 어떤 다른 교수나 선배 동료에서 어떤 부모였으면 문제되지 않는다. 이런 발언하셨습니다.
혹시 잘못됐습니까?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은데요.
그러면 적당한 정도면 부모와 온라인으로 연결해서 시험 봐도 됩니까?
북은
상지대는?
그때는 제가
상지대 총장이셨습니다.
부모하고 온라인으로 연결된 거는 제가 몰랐습니다.
이 아들이 조지 워싱턴대에서 시험 보면서 부모와 온라인으로 연결한 거에 대해서는 잘못된 거죠?
뭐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 시험의 방식을 위원님,
교육위원회에 있는 교육위원이 이렇게 부정적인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인정하는 게 그렇게 어려우세요? 어떤 데든 오픈북 시험을 보는데 부모와 온라인으로 연결해서 시험 보는 건 잘못된 거잖아요.
예, 제가 그, 그 방식을 본 적이 없습니다.
네, 근데 한 사람은 있습니다. 비록 민주당에서 임명했어도 국가의 공직에 계신 분이십니다. 진짜 한 가지 진심으로 부탁드리고 싶은 건 교육 정책에만 좀 집중해 주시면 안 될까요? 탄핵 시위한 거 페이스북 올리는 거 이런 거를 국가교육위원회 상임위원이 꼭 하셔야 되겠습니까? 개인적인 의견 있을 수 있지만
국교위 상임 업무에 집중하고 있고 페이스북은 제 업무 공간은 아닙니다.
이 직을 수락하셨을 때 국가교육위원회 관련된 법에 정치적 행위를 할 수 없다. 수용하신 거잖아요. 그거를 지지하는 듯한 발언을 하는 거, 정치의 장면들을 올린 건요, 정치 행위예요. 그걸 돌아가려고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위원님의 진심까지도 왜곡돼서 잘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. 국가교육위원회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교육을 만드신다면서 너무 한쪽 진영만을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비춰져요. 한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 점에 대해서는 유념, 유념하겠습니다.
들어가셔도 좋습니다.